암의 원인이 되는 표적 물질만을 효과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이 최근 활기를 띠고 있다고 합니다. 건강투데이, 오늘은 암의 표적 치료에 대해 박종훈 기자가 전합니다.
최근 영화배우 안젤리나 졸리가 암을 예방할 목적으로 유방을 절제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유방암 발병 확률이 매우 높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암에 대한 분자 생물학 연구를 통해 원인 물질이 계속 발견되고 있는데 발견된 암의 원인 유전자나 물질을 집중적으로 제어하는 치료를 표적치료라고 합니다.
세포 독성 항암제를 투여하는 기존의 항암 치료를 하는 경우 암세포뿐만이 아니라 정상세포도 공격을 받기 때문에 탈모, 점막염과 같은 극심한 부작용을 환자분께서 겪으실 수 있습니다.
최근 10년 새 활기를 띠고 있는 표적치료법은 불치병으로 여겨졌던 암 치료에 새로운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몸에서 채취한 암 조직에 표적이 있는지 여부를 검사하고 표적이 발견된 암 환자들에게는 적합한 항암 약물을 투여하면서 암세포의 변화를 지속적으로 관찰합니다. 다른 항암제와 비교해 부작용이 현저히 적고 암에 따라 경구 약물 투여 등으로 간단히 치료할 수 있어 환자들의 부담도 매우 낮습니다.
최근 30년간 항암 치료로 인한 주요 암의 생존율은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10여 년간 활발히 연구되고 있는 표적치료로 인하여 폐암을 포함한 몇몇 암에서 생존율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표적치료가 가능한 경우에는 예상 생존 기간이 짧은 말기 암에서도 효과적인 치료 성과를 보이고 있어 미래 암 정복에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종웅입니다.